컴플리트. 출발! <laughs> 충돌. 브레이크 마찰을 줄이라고? 싫어. 마찰은 강해야 돼. 저기 멀리 있는 저거 뭐야? 저 하얀 거? 방금 뭐야? 방금 전에 저건 좀 말 안 되지 않아요? 관을 통과하는데? 거의 해리포터네. 아, 여기가 개스펙타클해. 막판에 꿀잼 주는 거지. 그렇지. 됐다. 됐다. 씨발. 아, 욕해서 죄송합니다. 아, 어떻게 하라고? 브레이크 빼? 브레이크를 friction 브레이크에 아, 여기 있네, 저항이. 아, 저항을 한 2.5 정도로 한 반으로 한번 해볼까요? 절반에서 멈췄었으니까. 오케이, 인정? 인정. 정신분열증 인정, 인정. 야, 이 옷 약간 도톰한 거 사길 잘했다, 야. 아우, 겨 다 젖었는데 밖으로 티가 안 나네. 아우. 아우, 축축해. 걸레를 겨드랑이에 끼고 있는 거 같네. 더러워? 안 그런 척하네. 난 그래도 데오드란트라도 바르지. 너 겨에다가 존슨즈 베이비 로션 바르잖아, 너네는. 어? 미끄덩 미끄덩 그냥. 이번엔 될 것 같죠?
기름과 물이 안 섞입니다. 여기 개재밌을 것 같아. 나 이 부분 때문에 타고 싶을 것 같아. 나 이거. 자, 2.5로 줄여봤는데요. 과연 사이코세요? 아니 사이코 새끼인가 진짜? 1. 진짜 이거 안 되잖아? 나 이거 안 되면은 머리에 고무줄 묶고서 한다. 또 다른 의미의 따봉충. 양갈래 고무줄 꺼져. 야, 이번에 돼. 아, 100%야. 28번 탔어? 세고 있었네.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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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아, 진짜 짜증나네. 아이씨. 아, 개 짜증나네. 아씨. 브레이크 길이를 줄여서 마찰은 냅둬? 그러면은 여기 브레이크 다 빼? 아, 소리가 안 들려. 브레이크를 다 빼 여기 그러면? 아니 브레이크 이거 포스 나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어 사실. 여기서부터 중간중간에 friction 브레이크를 살짝살짝 걸까? 이런 식으로? 살짝 숭, 숭, 숭 이렇게. 아, 여기 두 개, 세 개까지 하면 안 되겠다. 두 개까지만. 이거 성공하면 빼는 거야. 야, 스킵 없냐? 야, 스킵. 이마가 왜 이렇게 넓냐고요? 나이 먹어봐라.
완전 이마가 와. 그냥 브레이크를 하면 서버리잖아. 마치 학교 갈 때 버스 타면은 막 그냥 막 갑자기 막 그러는 것처럼. 부스터 속도를 올려서 달아요? 아니 그런 게 있는 걸 왜 말을 안... 속도 줄여야 돼, 줄여야 돼. 줄이고 두 번 줄이고 정상적으로 정상적으로 스탑. 개 같은 거, 개 같은 거, 아주 개 같은 거. 됐어. 됐어, 됐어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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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<laughs> 나 지금 위에 역류할 것 같아? 야, 이거 보고 역류하지 마. 이거 안 되면 양갈래 해달라고요? 꺼져. 마지막 긴데다가 마찰 1로 놓고 그 전에 부스터 강도를 올려서 풀로 달아버려. 야, 아까 그렇게 하니까 그렇게 하지 말래잖아. 제발 되라, 제발. 어, 될 것 같아. 이 미친 게임 아니야 이거? 한 번 더 해 그러면?
<laughs> 그럼 포스를 조금씩 늘리자. 여기 6, 여기 6.5 이렇게. 콜? 아, 제발 제발 되라 제발. 2배속 못하냐고요? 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 괴롭히고 방송 분량을 늘리기 위해서 1배속으로 개수작하는 거니까요. 눈치껏 행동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유튜브? 유튜브에 다 올라가 있는데? 야, 유튜버들이 얼마나 똑똑한데 중간중간 10초에서 1분씩 스킵하면서 볼걸? 성공할 때까지. 그런 다음에 성공하고 막 와 이러고 있는 장면이 있으면 어? 이 새끼 성공했나 보다. 그 다음에 그 전부터 30초 뒤로 눌러서 그 다음 보지. 마치 여러분들의 야동에서 중요한 부분만 골라볼 수 있듯이. 확 한번 올려볼까? 확. 7.5 7 6.5 확 올려보자. 아 진짜 이제는 더 이상 힘들어서 못하겠네. 3배속 갑니다. 토하지 마세요. 아, 아니야. 야, 티내지 마. 유튜버들 또 보고서 유튜버들 보고 또 여기서부터 또 돌려본다고. 아, 왜 이렇게 안 되지? 아씨. 아, 왜 안 되냐. 아, 막 이러고 있어, 막. 아, 뒤에 왜 이래. 막 괜히 계속 실패해서 하는 척 막 이렇게 해놔. 그래서 자, 이제 태워볼까요? 자, 이제 길을 강도 32.9, 멀미 25.3, 안전 5.7, 흥분 1.9, 입장료 2원.
멀미 기계. 자, 오래 기다리셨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자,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죠? 저도 오래 기다렸는데요. 에스, 완벽해. <laughs> 핑. <laughs> 자, 게임을 시작하지. 우후. 자, 얼마나 많은 친구들이 오나 볼까? 자, 일로 들어와야 되는데. 브레이크가 플라잉 거시기 브레이크를 잡지 못했어? 야, 왜 이래? 야, 왜 이러냐? 됐어. 지우긴 뭘 지워, 씨. 자, 연예인 건물을 좀 많이 만들어줘야 돼요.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. 왜 이래? 잘 멈추겠지? 오고 있나? 그렇지. 그렇지. 아, 잘 서네. 잘 서네요. 저 정도면 부전은 아닙니다. 여기다 만들까? 정비사도 하나 만들고.
관리인도 하나 만들고. 뭐가 돌아가는데 2,000원이 적자야. <laughs> 뭐가 돌아가는 거야? 어? 뭐가 돌아가는데 2,000원이 적자냐? 길 있는 건 정말 극혐이네요. 마이너스 행인데, 오, 야. 그들은 끝도 없는 길을 오늘도 밤낮을 거닐며 걷고 있습니다. 그들의 목표는 오직 하나. 개복어가 만든 죽음의 구렁텅이 핫 롤러코스터를 타기 위함이죠. 아침 일찍 출발하여 3일 만에 드디어 롤러코스터에 도착했습니다. 야, 보고 싶어. 애들이 내 거 타고 즐거워하는 모습 보고 싶어! 다 탔니? 자, 출발! 끝! 내리세요. 아유, 맛집이야. 극 맛집. 여기 같이, 여기 이쪽, 이걸 타러 이 로드를 걸어오는 사람들 덕분에 우리 죽음의 구렁텅이 공원에 이용자가 많이 발이 묶이겠군요. 애들 나오자마자 다 토하네. 한 명도 안 빼고 다 토하네. 이 맛이지. 이 토맛이지. 자, 토를 한 다음에 배가 고플 테니까 바로 앞에다가 빵집을 만들어줘.
그리고 토하면은 막 목이 따끔따끔하잖아. 막 목이 막 타들어가는 것 같잖아. 계피맛 차를 팔아 여기서. 됐어. 됐어. 토하고 바로 옆에서 햄버거 사 먹고. 일석이조 인정? 근데 은근히 개빨리 도착해. 오, 시간당 고객 216명? 자,